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제가 이제 좌우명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최선을 다하다.
이 오래된 분들이 가장 문제예요.
음.
어, 타성해졌기 때문에.
저는 이제 위로보다는 사실 좀 독한 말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올해 이제 합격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지만 또 올해 불합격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음,
여러분 모두 떨어져 보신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우리는 합격자의 기분과 예, 불합격자의 마음 충분히 이해하고 예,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올해 불합격하신 분들 지금 이제 인생의 어떤 기로에 서 있는 예, 그런 상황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한번 불합격했을 때 그 기분을 생각해 보면 정말 슬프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제가 이제 좌우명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최선을 다하다. 네, 최선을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집착하지 말자. 그러니까 제가 이 결과 때문에 억울해하고 괴로워하던 그 시간에 차라리 빨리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웠으면 좀 더 빠르게 뭐 합격을 하든지 뭔가 그런 허황된 허, 이렇게 좀 허비되는 시간이 있지 않았, 없지 않았을까, 이런 좀 아쉬운 점이 항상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괴로워하지 말자. 그래서 결과에 집착을 안 하고 끝 깨끗하게 승복하자 이런 마음이 있는데, 올해 좀 불합격, 불합격하신 분들, 예, 특히 어, 올해 기득권으로 불합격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내 인생의 마지막 이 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 어떤 마음으로 좀 공부를 하면 좋을까요? 예, 본인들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좀.
이 오래된 분들이 가장 문제예요.
음.
어, 타성해졌기 때문에.
음,
타성.
근데 이제 어, 처음으로 기득권 되셔서 했던 분들은 동차 삼십 대 세 번째 때 동차를 많이 합격해요.
맞아.
이제 올해는 좀 특히 동차가 좀 적긴 했지만 아주 가장 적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한 이십몇 명 정도인데 이, 아, 비율이 되게 적은 거예요.
어.
근데 어, 그런 분들은 내년에 아마 동차 때, 에, 그 사십 명 인원에 자기가 낄 수 있으니까 아, 그런 그 희망을 가지시고 일 년이라는 시간만 좀 지나면 되잖아요.
어, 올해. 예, 예.
이제 사실은 개월수로 한 구 개월? 십 개월 정도인데 조금만 한 템포 늦어졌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이런 분들은 아마 일 차 공부하는 건 아마 도사일 거예요.
음.
쉽지요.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이게 쉽다고 해서 너무 느슨하게 하지 마시고, 어, 제가 볼 때는 이 차와 관련된 민사소송법은 놓지 마시면서
예.
음,
공부를 하시면 일 차에도 도움이 되시고, 그리고 오히려 그렇게 이, 조금 일 차 공부하시면서 할 때 제가 말씀드린 문장 연습, 육하원칙에 의한 이것만 좀 연습하셔도 아마 일 차 합격하시고 곧바로 이 차로 돌입해도 저는 합격하는 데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진짜 구 개월이면 끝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앞으로.
뭐 그렇죠.
맞아요.
어, 앞으로 구 개월이면 됩니다.
예, 구 개월이면 예, 수험의 생활을 끝낼 수 있다는 그런 기대를 갖고 공부를 예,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참 포기하기는 이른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음. 끝낼 수 있죠. 그렇죠. 음. 포기 안 하죠. 대신 이제 내년에 끝낸다고 생각하고, 어, 예년과 다른 나의 모습을 보려는 뭔가를 바꿔야 돼.
네.
똑같이 답습을 하면 뭔가가 또 불합격인 요소가 잠재해 있기 때문에 뭔가 한번 바꿔줘야 되는 거니까 자신의 어떤 생활 패턴 이런 거를 뭔가 한번 하-, 하나라도 바꿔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문은지 법무사님은 떨어진 분들에게 위로의 말씀 한마디.
네. 저는 이제 위로보다는 사실 좀 독한 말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불합격에는 이유가 있다. 왜냐면 저의 이 차 경험을 좀 말씀드리면 저도 이 차를 조금 오래 했어요.
네.
하다 보니까 공부를 조금 느슨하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거는 뭐 안다고 넘어갔는데 뭐 시험에 나오면 그걸 정확하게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절대 초심을 잃지 말고 새로 항상 나는, 어, 이 차를 처음 본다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화이팅! <laughs>
예, 생각보다 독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위로의 말이랑 느-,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네, 조금 소심한 독설을 좀 날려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제이십육 회 예, 법무사 이 차 시험을 마지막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의 법무사 시험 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네.
이제 내년부터 다시 또 예, 법무사 아, 시험 일정이 이제 시작되게 되는데, 제가 어, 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 내년에는 예, 법무사 시험 인원이 예, 한 열 명 늘어난다는 첩보가 있습니다.
어, 백삼십 년 되나요?
예, 뭐 그런 첩보가 있기 때문에 정식 공고가 뜨면 저희들이 또 법무사 티비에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합격하신 예, 이십육 회 법무사 시험 합격자 여러분 정말 축하드리고, 또 올해 또 시험이 안타깝게 안 됐지만 또 이게 앞으로 또 법무사를 계속 하실 분들은 또 열심히 해서 또 내년에 또 합격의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국민과 함께하는
법률 전문가
법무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